어, 나무가 있었네요, 저기.
이게 저기.
아, 종이.
아, 저 다른 분장 나오고 계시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아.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네.
어떻게 살아? 너, 그래, 너도 많이 받아. 어, 그래, 그래. 어. 이 새끼 불나 조심해야지, 이 새끼. 목사님도 안 죽거리 된다, 임마.
네? 목사님?
그래, 목사님. 안 죽거리. 조심해야지.
아, 잠깐만, 여기다, 아, 연탄을 안 하고 이걸로 하는 거예요?
해보는 거지.
해보는 거예요?
이걸로 양미리.
인서가 옛날에.
너, 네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지금 양미리 잔뜩 사가져왔어.
지, 예.
잘하셨어요. 술만 많으면 돼요.
이거 네가 돈 내야 돼, 이거. 인서가 만들어 다닌 사람들이 뭐.
그래서, 아, 이게 좀 처음 쓴 것 같은데?
어.
이게 벌써 묻네요. 이게 작년 만들, 작년이고, 한 이, 삼 년 전에 만들었었죠?
작년에 내가 몇 년 응.
어, 불은 잘 타네.
응.
근데 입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좀?
아이, 아니야. 이거, 이거 갖고 다니려고 조그맣게 하는 건데, 뭐. 뭐 갖고 다니려면 조금 해야지. 응.
어우, 불 아주 좋아졌네, 아주.
잘 타요.
어우,
같이 살아야지. 어우, 이거 불 뜨거워갖고, 이거. 끓어, 이거. 어, 네.
그, 그 유리통에서 나오는 건 그건
이,
어우, 불 좋아.
너무 눈부신가 이쪽으로?
이거 석쇠를 받쳐야 될 거예요? 지금.
속도 있어요.
소세지.
뜨거워가지고.
속도 가져가세요.
응.
아니,
응, 소세. 한번 뒤집으려면, 뒤집게 하려면.
응, 이거 지금,
어,
또 있다.
아, 중앙에 왔었구나, 이놈 새끼.
그러니까. 덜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게 너, 이게 냉동이라 가지고 방건조용이라 이러는데.
아, 그래.
어, 방건조, 아니, 방, 방건조 냉동이야, 이게, 이게.
아니, 이거 냉동인데.
아유, 그거 아주 살짝 없어 혼났어, 아주.
아, 살짝 없어서요?
이게,
잠깐만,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넣어요?
아, 좀, 좀, 좀 이따.
좀 이따.
응.
또 어쩌놨어? 전화 바꿨어?
예. 타는데 왜요?
아니야, 불, 어? 아니, 아니.
타잖아, 잘 타.
그거 나중에 연탄불 저거 하는 거야.
저기, 저기 있어. 아유, 죽이. 뭐 쓸 거.
어휴, 금방, 금방 익네, 아주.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나 센지 안 세, 이거 센 줄 알았더만?
예. 아, 아니, 여기 뭐 털 거 가져와야 되는데.
저거.
아, 그거 타는데 왜 자꾸 그래요? 어, 가져와.
그래?
여기, 여기, 여기 털어봐요. 응. 저쪽. 응.
아, 뭐, 바로 난리네.
응. 하지마, 하지마. 못했어. 이렇게 하면 돼. 죽이잖아, 하지 뭐. 그죠?
아, 연탄불 참, 올려가지고, 저거 해주니까.
밑에 고구마. 야, 고구마 갖다 놓아.
고구마 어딘지 몰라요.
이거 밑에 빼가지고.
응. 고구마?
정말 여기 있는 거 다 망가졌나?
아, 다 망했어요?
여기 있는 거 없어, 진짜.
야, 소주잔이 없다, 야.
쫄짠 여기 때문에. 쫄짠 아까 갖다 놨어요.
아우, 아주 잘 익네. 이거, 이거 내가 돈 내야지.
저거다 해먹어. 금방 해먹어, 시뻘게. <laughs> 연탄불에.
아. 그거 한번 도, 한번 돌릴까? 그거 한번 돌려?
돌려갖고 올까, 한번?
연탄에다 한번 돌려줘.
시현 오빠, 저기다 한번 돌려갖고 올게.
아니, 아니, 여기,
어느 걸요? 다
연탄에다.
아니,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익었는데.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
예.
아, 이거 맹이에요?
다 익었어.
오.
타잖아, 타.
어휴, 지금 아주 노릇노릇 아주 잘 익었다, 야.
아니, 다 익었으면 저거 이제 올려놓고, 거기다 얹어놓고, 나머지 저 연탄불에다 한번 그냥 해갖고 올까, 저거를?
예, 거기다 놓은 거. 가만있어 봐요. 아니, 그,
아니, 아니, 이, 이걸 놓게. 에?
이걸 멀리 놔야 돼.
아니, 아니, 이거, 이걸 놓게.
아니, 아니. 이거를 멀리 놔서 녹여야 돼. 이게 지금 냉, 냉동이라 가지고 양미리 자체가
익은 거 여기다가 놔도 될 것 같은데?
어. 와, 먹으러 와.
여기 멀리 놔서.
아니야, 그거, 그거 거의 여성이 안 돼요.
자, 한잔 하시죠, 뭐. 아, 예.
그냥,
짠. 음.
아,
어우.
안주 맛을 봐야지, 이제.
오빠 이거 먹어봐.
야, 장갑, 장갑도 없어?
네, 저 손으로 먹어볼게요.
아니, 손으로 먹기가 좀 적은데? 야, 이거 하나 쪄.
아니, 아니요.
아, 이거 하나 쪄.
이거 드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드세요.
영삼이 장갑 줄까?
됐어. 영삼이 이거 먹어.
아니, 저, 안 먹고 싶.
왜?
이거 맛있는데.
내 손 안 씻어서 그래?
아니야.
<laughs>
음,
음, 음, 괜찮네.
음.
아유, 마셔.
음.
응. 뭐야? 이거 안 먹어, 원래?
생각이 없는 거지. 저 맛을 봐야 하는데.
인선은 옛날에 막 울 때는 저 고모부가 매운탕
아우, 양미리 맛있어.
야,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맛이야.
끓여줘.
저 원래 생선 안 먹었는데.
영삼이야.
엠지라서.
응?
미꾸라지도 안 먹고.
왜 안 먹어, 미꾸라지?
냄새 하나 싫어? 비린내?
아니, 엠지, 엠지 세대라서.
음.
그래서 안 먹어, 엠지라서.
야,
맛있어요.
인선이가 미꾸라지 안 먹어, 너 이제 매운탕은 넌.
매운탕은 안 먹는데 이런 거 먹어요.
응.
구운 거.
야, 인성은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원래가?
아, 인서 잘 먹어요. 애, 애기 때 저 내, 매운탕 끓여주면 잘 먹더라고.
아니, 비린 건 안 먹잖아.
음. 이렇게 생겼어. 먹어볼래?
괜찮은데? 근데 약간 익은 걸 줘야 돼, 익은 거.
먹어봐. 맛있어.
익은 거. 익은 쪽으로.
익었어요.
조금 익은 쪽으로 먹어봐야 맛을 알지?
어때? 괜찮지?
아, 이걸, 녹, 이걸 살짝 녹였다고 해야 돼요.
음.
옆에다가 이걸 녹였다고 해야지. 아니, 건, 저, 냉동이라 가지고. 머리! 이리 와봐. 이리 와. 이거 먹어. 이거 먹으러 와. 머리! 이리 와, 이거 먹어.
고모부 잘 나와요?
너 얼굴 좀 나오면 안 돼?
아, 저요? 안 돼요. 아, 나와도 돼요.
아, 저놈 새끼 아주 엄청, 저희 엄청 영리해.
뭐야?
그때 저녁 때 밥 주러 오면 이런데 가만히
이거, 이거.
아, 저 옆모습 나오고 싶은데, 옆모습.
있더라고.
밥 주러 오면?
아니, 이제 막 짖고 그러는데, 이제 저녁 때 밥 주러 오니까 지도 이제 심각한 거 알고 가만히 있어, 저놈 새끼.
어떻게 먹어봐.
알겠습니다.
이 편집이 돼요?
편집 안 하시는 것 같던데?
머리. 새끼야. 먹어, 먹어.
맛있어요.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오빠, 빨리 오빠 나와서 촬영 다 해.
부담, 부담스럽, 부담스럽게? <laughs>
정동리 최고 미녀.
<laughs> 오빠, 왠지 이십사 년도에는 빛을 돌아가
대박 날 것 같아.
칠 것 같아?
볼게요. 촬영 안 할래요.
술
그래, 아빠 불러올게요.
한 잔 주고 가야지, 근데.
술이요?
응.
어, 맛은 있네.
응.
음. 어.
큰아빠도 드릴게.
응? 고마워.
네. 오빠도 먹을래? 안 먹어?
야, 넌 안, 하나도 안 먹어봐서?
아, 먹었어요. 인사가 좋아서.
살짝 익은 거 먹으면 고기 맛이야, 그냥. 괜찮아.
머리 먹어볼래?
야, 머리, 머리 먹을 거 없어.
야, 저 할아버지도 좀 갖다 드리지 좀.
할아버지요?
응.
먹을 게 없어.
할아버지 하나 갖다 드릴게요, 제가.
아니, 이 그릇에다가 이 소주병 치우고.
머리도 고소하던데요, 큰아빠?
나눠 먹자 소리 저게.
에이, 아니겠지.
아니에요, 저기 나, 나눠 먹자 소리. 그, 저, 저게, 걔들은, 이게 저걸 같이 놀아 먹자 소리 나오고. 아니야, 먹어, 혼자. 먹어. 개가 사람보다 더 나아요. 어.
해체해갖고 수술 넣고 하는 식으로.
아, 그래, 냄새가 나네.
그것도 괜찮더라고. 근데 뚜껑은 해 닫는 분이 있더라고. 뚜껑을 해닫고 저거 해놓은 것도 있는데 그것도 잘 만들긴 했더라고. 근데 야, 이게 불때기가 만만치 않겠어.
네.
이게 조금씩 테, 텐트 그런 데 가서 야외 가서 떼게끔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많이 떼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럼 술 한잔 하시죠, 뭐 여기서.
네. 한잔 한잔 하시고, 매운도 한잔 하세요.
이게 재,
아유,
짠.
이게 재미로 이거
음.
그래, 건강하시고.
하는 거지, 이게.
네.
음,
예, 건강하세요.
네.
이제 운치 있게 쓰려고.
아.
아, 되니까 이제 한번 사용해, 사용해 봐야 되겠다 하고 했는데
우와. 뭘요?
이거 시간이 안 되더라고.
아, 드세요.
이, 이게 조금씩 놀면서 이제 이렇게 쓰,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거지.
음.
이게, 이게 한 번에 막 이렇게 영업용이 아니라 가지고.
소금 찍어 먹어야지. 응?
이게 하여튼 딱 맞아요. 이 정도면 이제 시간도 맞.
애미가 지금 잡을 때인가요?
음.
음,
음.
좀,
저거다.
이게, 이게 고등어 새끼인가?
시, 아니야.
아니, 아니.
음, 그럼 이제 전혀 틀리지.
그래요?
양, 양미랑
양미리요.
그냥 미래요?
고등어하고 완전 차이가.
까나리, 까나리.
아, 음.
까나리라 가지고,
그 이걸로 까나리 액젓.
아, 그만 거야?
음.
음.
이제 안 나와, 이것도 거의.
음. 음.
이게 약간 꾸들꾸들한 것 같다 구워야 맛있지.